여 m going to be a little bit more. I'm going to be a little bit m o 연출했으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little b i o r e 니 e l l o a m o m a i m e 감사할 수 있습니다. 다른 후보 분들 보면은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 사이에 제가 포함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이제 제가 상 받게 되다니 정말 충격적입니다. 일단 프로듀서 발가들에게 감사할 수 있게 되고 싶습니다. 이분이 이 상의 받을 자격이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촬영 과정에서 저희에게 너무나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또한 야르메. Yeah, 그다음에 지금 매봉을 지키해주신 분께게 잠깐의 감사 말씀드리고요 키오디아 영원한 정부에 대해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노르웨이 공산국 NRTI에 신뢰를 보여준 것에 대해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자연지, 진그 오염 출지 그리고 출연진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사간들이죠 下面。